여러분들 20, 30대가 교사는 말이야, 이런 사람 드물어. 그쵸? 그렇게까지 마음에서 한 명 한 명 학생들에 대한 애틋함과 한 명 한 명 아른거려서 내가 집에 와서도 그 학생 우리 반에 막 사실은 그래야 되는 거잖아. 사실은 부모만큼 그 아이에게 관심과 신경을 써줘야 되는 자리야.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든 자리란 말이야, 여러분들이. 그렇게 해야만 사회에서 세상에서 부모들이 학생들이 여러분들을 볼 때 90도로 인사하고, 선생님 선생님 여기, 선생님 여기 앉으세요. 자기 딸 같은 선생님한테라도 선생님, 선생님, 어머 선생님 전화 오세요. 이렇게 하는 거잖아. 그렇잖아. 그것도 부모가 물론 기본 자세가 돼 있어야 돼. 어? 그 선생이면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이 싸가지. 그러니까 지 새끼가 그렇게 되는 거야. 맞잖아. 그쵸? 그게 어쩔 수 없어. 가르쳐야 돼. 근데 가르쳐도 안 되는 것들이 있어. 자, 그게 힘들어. 마음 같지가 않아. 그럴 때는 문학을 읽어. 이런 걸 다 하면서 그래, 내가 그래. 자.